어우.
별것도 아니면서 왜 이렇게 진지할까? <laughs>
뭘 드시려나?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하시겠네요.
뭐야?
신기해?
전인 것 같은데.
파전.
파전?
오늘은 갑자기 비가 추적추적 내리길래 골뱅이랑 호박전이랑 술 안주 같은 것들이 먹고 싶더라고요.
야, 그치, 무조건 기름져야 돼.
맞아요.
오.
톡톡하시네. 아이고, 맛있겠다.
아, 진짜 맛있겠다.
하면서도 뭔가 또 계산하시는 것 같은데요.
저는 어떤 맛을 그린다고 해야 되나? 어떤 대장금 스타일로 음식을 하기 때문에.
아, 아티스트네. 맛을 아, 아티스트네.
약간,
맛을 그리는 아티스트야.
약간, 약간 이걸 약간, 약간 허세 느낌 살짝 있는데 지금.
아, 이렇게 된 거 이렇게 가자.
내가 아는 아이는 이런 아이야.
맛을 그린다.
아, 그렇죠. 이거 맞죠? 예.
고양이 눈곱 띄는 아이가 아니라고.
소금.
어휴.
아.
어, 소금도 뭔가 좀.
계량을 하지 않죠, 그냥.
어휴, 톡톡하시네.
그리는 겁니다.
아,
그린데.
요리계 아티스트. 아.
소면을 그리는 남자.
어.
아, 뭔가 그리고 있네.
응.
파전 그려야지, 파전.
응. 그래, 저 서면서 저저기 그 끌어 넘칠 줄 알았어, 내가.
오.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애호박전. 어휴.
파전이 아니구나.
오, 와우. 계량을 전혀 안 하시네.
그러게, 진짜 툭툭 다 하시네.
레시피도 안 보시고.
음.
아우, 맛있겠다.
아유, 잘 그렸네.
예전에는 골뱅이를 너무 좋아해서 자주 했었는데 이때는 진짜 오랜만에 했었는데 아주 맛있더라고요.
오, 플랫.
아주 맛있어. 어, 자기 자랑.
오, 자기 자랑.
어.
맛도 안 봤는데.
누룽지.
어.
누룽지.
비 오는 날에는 누룽지가 너무
나.
그냥 끓여서 먹으면.
그래, 맛있지.
그것도 맛있지.
하면서 바로바로 정리를 하시니까 되게 깨끗하게 요리하신다.
오.
많이 바뀐 거예요. 예전에는 안 저랬는데.
음.
음.
아, 완전 살림하는 냉장고다, 이거.
음, 그러네.
오. 뭐예요, 저거?
창란젓이.
창란젓.
창란젓 너무 맛있는.
아, 누룽지에다가 창란젓. 아우, 너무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제가 예전부터 습성이 있는데 원래도 이런 후루룩 먹을 수 있는 걸 좋아하긴 하지만 이렇게 비 올 때 이렇게 뭔가 밥에 물을 만다거나 아니면 누룽지라거나 이런 거에 막 장아찌, 젓갈 이런 거 먹는 이렇게 그 콤비로 먹는 걸 되게 좋아해서 창란젓을 해외 출장 갈 때도 싸서 가져와요. <laughs> 그, 그 누룽지랑 창란젓 조합을 출장 세트로 아주 출장 키트로 아주 좋아하고 어.
아, 출장 키트.
아.
오, 아, 근데 이게 조합이 괜찮다.
그러니까.
창란젓에 누룽지.
아니면 황태 가져와서 라면에 넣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은근히 아, 황태는 왜요?
컵라면에.
오,
네.
아, 라면에.
괜찮네.
가져가기도 편하고.
어, 그러네.
어, 그러네.
우와.
어, 맛있겠다.
아, 맞아. 아, 조합이 좋다. 맥주네.
이날 특별히 나에게 주는 선물.
아, 있어야 돼요. 다이어트 하는.
아, 진짜 안 마시다가 오랜만에 마신 거예요.
아우,
어우, 너무, 너무 맛있겠다.
어.
아, 세상에.
아우.
저거야, 저거. 또 괜히 분위기 잡는다고 이렇게 유리컵에 따라서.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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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맛에 사는 거야.
아유, 아니, 아니. 아유, 아유, 맛있겠다.
와, 너무 맛있겠다.